비밀의 여자 리뷰입니다. 겨울은 에라의 계략으로 소희를 잃어버리게 되면서 소희를 찾아 헤매는 모습이었어요. 에라는 모르는 척 소희를 찾겠다고 하네요. 영준은 겨울을 안정시키고 걸어가던 중에 옥상에서 화분이 떨어져 피했고 영준은 옥상으로 향했고 세린이 나타나 영준을 추락시키려 하지만 경비원에 의해 피해갔어요. 에라는 소희를 납치한 여자에게 당분간 데리고 있으라고 돈을 건넸어요. 들키지 않으려고 소희의 목걸이는 에라의 손에 쥐어주네요. 남만중은 쓰러지고 말았어요. 에라는 남만중이 쓰러졌다는 얘기를 듣고 에라는 유진에게 현태의 접견을 가려고 했다는 겨울의 상황을 얘기하는데요. 겨울은 소희를 찾으러 나가려고 하는데요. 지석이 같이 가겠다고 했어요. 지석은 소희의 사진을 주며 병원 앞에서 소희를 찾고 있었지만 킥보드를 타고 가던 남자가 넘어져 지석이 멱살을 잡았고 경찰이 나타나 다행히 무사했어요. 에라는 현태의 접견을 막아 달라고 전화를 하지만 접견을 하고 있다는 보고를 받았어요. 그 시간 세린이 현태를 접견했고 소희의 소식을 전했어요. 에라는 접견자가 피해자라는 사실을 연락을 받았어요. 영준이 현태를 접견하려다 세린이 때문에 접견을 못하게 되었어요. 겨울을 찾아온 길자를 내쫓아내는 영란의 모습이네요. 겨울은 말자의 목소리를 듣고 내려오는데요. 엄마를 부르며 내려와 영란에게 잘못을 비네요. 소희를 납치한 여자는 식당으로 정혜에게 안겨지는 소희의 모습입니다. 유진은 소희를 잃어버리고 술을 마시고 들어오는데요. 겨울에게 왜 그랬냐고 현태의 접견 때문이라는 말을 들은 영란은 비가 내리는 날에 겨울을 내쫓아버리고 말았어요. 예고에서는 겨울은 내쫓겨졌지만 집으로 들어간 것 같은데요. 유진은 겨울에게 이혼을 요구하고 영란은 길자를 찾아가 무릎을 꿇으며 제발 살려달라는 모습이네요. 유진은 겨울에게 이혼을 요구하는 것 같습니다. 세린의 복수 상대는 겨울에게 향해 있는데요. 낯선 여자는 정혜에게 소희를 맡기고 달아나는 모습이네요. 세린이가 소희를 데리고 겨울에게 협박할 것 같기도 하네요. 다음 전개들을 지켜봐야겠어요.